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여름철이 다가왔습니다. 여름철에는 식중독과 같은 음식이나 물에 의해 전염되는 감염성 질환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 이에 여름철에는 음식을 섭취하실 때 꼭 끓여서 섭취하시거나 또는 위생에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. 또한 날로 섭취하는 음식들은 깨끗하게 청결하게 세척을 하시고 바로 섭취를 하시는 것이 좋고, 냉장고에 오래 보관된 음식은 가열을 해서 조리했던 음식이더라도 안심하고 드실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장기간 보관한 음식은 섭취하지 마시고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조리한 음식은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조리 시에는 육류나 어패류를 다룬 조리기구는 별도로 따로 구분을 해 주셔야 되고, 조리한 음식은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섭취를 해 주셔야 됩니다. 또한 조리한 음식이더라도 냉장고에 오래 보관할 경우 독소에 의한 식중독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냉장고 안에 음식이더라도 오래 보관된 음식은 안심하고 섭취하시면 안 되겠습니다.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조리 전에 손을 청결하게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식사를 하시기 전에도 깨끗하고 청결한 손으로 식사를 섭취하셔야 합니다.
이 건강 캠페인은 서울특별시와 서울특별시 의사회가 함께합니다.